눈개승마야, 넌 누구니? 눈개승마의 한살이를 살펴보면 씨앗, 새싹, 새순, 꽃, 열매를 맺으면서 한 해를 마무리하고 다년생 식물이기 때문에 매년 같은 생명순환 과정을 반복합니다. 눈개승마는 세 가지 맛이 나는데 산삼맛, 두릅맛, 소고기 맛이 난다 합니다. 그래서 삼나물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눈개승마의 효능으로는 풍부한 단백질 함유, 항암작용, 혈관 기능 개선, 장기능 개선, 노폐물 배출 등 다양한 기능들을 가지고 있답니다. 눈개승마 요리로는 눈개승마 숙회, 장아찌, 육개장, 묵나물 무침 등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답니다. 씨앗을 심고 발화를 시키기 위해 정성껏 물을 주고 있어요. 새순이 잘 자라길 기원합니다. 드넓은 밭에서 수확을 하고 있네요. 행복한 모습이죠. 농사의 기쁨이 바로 이런 겁니다. 와, 탐스러운 새순이 보이네요. 제겐 이것이 보물입니다. 수레 한가득 수확했네요. 축하합니다. 뜨거운 태양 아래 눈개승마 나무를 말리고 있어요. 다 말린 눈개승마 묵나물입니다. 정말 눈개승마는 최고의 건강식품입니다.